쌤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삼십일 번 추론 이죠, 그렇죠? 추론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 추론 문제는 예, 어디에 근거를 하느냐, 이 근거, 근거가 뭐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독해하시면서 자기만의 추론을 가지고 문제 푸시는 게 아니라 이 독해에 틀림없이 뭡니까? 근거를 찾으셔서 예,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첫 번째 문장에 굉장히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첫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자, learn 동사고요. 그 다음에 foregrounded가 동사니까 예, how가 왔습니다. 이때 how는 어떻게라고 해석해도 되고 방법으로 해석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 의문사 할 때 네모, 예, 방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적에는 좀 세모도 되는데 네모 세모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 다음 동사가 자, make가 동사죠. 그래서 which라는 관계 대명사가 왔습니다. 자, over부터 해서 decade 하고요. to부터 해서 read, of부터 어, textuality, 그다음 of부터 해서 way, 그다음 in부터 큰 괄호 가겠습니다. 그래서 mean까지, 그리고 작은 괄호가 of부터 ages까지 하면 됩니다. 아, 지난 수십 년 동안 그 주의죠. 그러니까 주어진 주의입니다. 자, 아이들이 어떻게 읽는 것을 배우냐, 아니면 아이들이 어떻게 읽는 것을 배우는 방법에 주어진 주의는 예, 중요시 여겼다는 겁니다. 그 뭘 중요시 여겼냐면요. 그 텍스트성의 본질, 그리고 뭡니까? 이 of와 이 전치사 of를 연결해 주는 게 and입니다. 그 다르면서 상호 연관이 있는 방법의 본질을 중시 여겼다는 거죠. 그 어디, 이 방법은 어떤 방법입니까? 그러니까 모든 연령대의 독자들이 문자가 의미하도록 하는 다르고 연관 있는 방식이 됩니다. 자, 벌써 요 첫 번째 문장에 예, 벌써 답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요, 요, 요 밑에 가보시면 밑줄 친 자리에 가시면 자, 읽는 것은 단순한 예, 단어 인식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자, 왜냐하면 저 지, 그러니까 지난 수십 년 동안이죠. 그러니까 주의는 주의는 어떤 주의입니까? 그 어린아이들이 그 읽는 것을 배우는 방법에서 주어진 주의죠. 요건 중시되었다. 예, 문자의 본질. 그 다음에 뭡니까? 모든 연령대의 독자가 문자가 의미하는 것에서의 다르고 연관이 있는 방식에서의 본질. 요, 요란 것은 뭡니까? 단이 단어 인식의 문제는 아니다. 예, 괜찮죠? 그렇죠? 예. 근데 이 근거가 요 첫 번째 문장 보시고 예, 답이 읽어보시고 아닌 걸 고르시면 됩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뭐죠? 지식 습득이고요. 어, 삼 번 같은 경우는 창의적인 놀이. 어, 사 번 같은 경우는 뭡니까? 어, 주관적인 해석. 어, 네 번째, 아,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뭐죠? 그러니까 이미지 매핑. 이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예. 우선 이렇게 이 번이 답입니다. 그렇죠? 근거는 여기 첫 번째 문장에 잘 읽어보시면 예, 이 번이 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더 나은 쉬운 단계가 예, 답을 고를 수 있는 단계가 나옵니다. 예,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apply 동사고요. 음, 그 다음에 regarded 동사니까 여기 세미콜론 왔죠. 그렇죠? 예, 세미콜론이 예, 여기 접속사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o부터 number, of부터 해서 form, 어, than부터 큰 괄호를 치겠습니다. 예, 끝까지. 그 다음에 at부터 time, in부터 past까지요. 그 다음에 as부터 text, 텍스트까지요. 자, 읽는 것은 지금 적용됩니다. 더 큰 표현적인 형태로. 어, 무엇보다는요, 이 과거의 어떤 시간보다는. 자, 그래서 그림이라든지 지도라든지 스크린, 디자인, 그래픽, photograph 같은 경우는 간주됩니다. 뭐로써요? 예, 텍스트, 문자로서 간주된다는 겁니다. 자, 이래서 이러한 지도, 스크린, 이러한 것들이 과거에는 네, 아니었지만 지금은 요렇게 문자로서 간주되는 거 보니까 예, 뭡니까? 여기 근거죠. 그렇죠? 단어 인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어, predominate 동사고요. 없죠. 그렇죠? in부터 addition, to부터 innovation. 자, in부터 book, by부터 processes, in부터 kind, of부터 네, 텍스트입니다. 어, 혁신 이외에 뭐죠? 가능하게 만들어진 혁신 이외입니다. 예, 그림책에서 누구에 의해서요? 새롭게 printing되는 그런 과정에 의해서. 자, 디자인의 특징은 또한 두드러진다는 겁니다. 다른 종류에서 두드러집니다. 특히 뭐냐면요. 책과 같은 시라든지 정보 문자와 같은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 becomes 동사고요. was 동사니까 then이 왔고요. 그다음 focused 동사니까 when이 왔습니다. 전치사는 of부터 interpretation, 자, on부터 text, with부터 picture, as부터 adjunct입니다. 자, 그러므로 읽는 것은 더욱더 복잡한 종류의 해석이 되었다는 겁니다. 뭐보다는요, 그것이 과거에 복잡한 것보다는. 뭐 했을 때요? 아이들의 주의가 집중되었을 때입니다. 뭐죠? 프린트된 문자에다. 뭐와 함께요? 스케치나 그림과 함께 된. 뭐로써요? 부속물로 함께. 이제 부속물로서 이래 됩니다. 그 다음 learn이 동사고요. 그 다음에 complement가 동사니까 that이 왔고, 그 다음 enhance니까 and가 왔습니다. 이제 from부터 book이죠. 자, 아이들은 지금 책, 어, 그림책으로부터 배웁니다. 자, 단어와 삽화가 보완하고 있고 향상한다는 겁니다. 서로 서로를. 자, 이러한 부분도 괜찮죠. 그렇죠. 그래서 먼저 단어 인식에는 그 읽는 것은 단어 인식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뭡니까? 여기 보면 is가 동사고요. 그렇죠? 읽는 것은 단순히 단어 인식이 아니다. 그 다음 어, says 동사, is 동사니까 what이 왔고요. 그 다음에 means 동사니까 what이 왔습니다. 그래서 in부터 text. 자, 심지어 가장 쉬운 문자에서도 어, 문장이 말하는 것은 종종 그 문장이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됩니다.